안녕하세요. 상상나라입니다. 오늘은 풍선을 이용한 이산화탄소 때문에 풍선이 부풀어 오르게 해볼 건데요. 먼저 이 영상을 보시기 전에 댓글과 좋아요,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 먼저 오늘의 준비물은 풍선을 딱 넣을 만한 병 하고 깔때기 하고 식초 하고 베이킹 파우더랑 작은 수저가 필요해요. 일단 먼저 풍선에 깔때기를 풍선 깔때기 입구에 풍선을 꽂고 여기에 베이킹 파우더 베이킹 파우더를 넣어줍니다. 다음에 이건 여기다가 넣고 여기에다가 식초, 식초를 넣어줍니다. 풍선에 있던 깔때기는 잠시 빼주고 깔때기에 있던 베이킹 파우더는 털어주고 여기다가 깔때기를 꽂은 다음에 식초를 한 요 정도 조금 넣어줍니다. 이 정도? 음, 그런 다음에 식초가 털어질 때까지 털고 다음에 이 풍선을 여기다가 끼워줍니다. 그러면 어떤 현상이 올라오는지 한번 볼게요. 이러면서 일산화탄소가 발생해갖고 풍선에 바람이 차는 거예요. 여기를 잘 보시면 거품이 올라오는데 이게 이산화탄소의 능력이에요. 여러분도 이렇게 집에서 재미난 실험을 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댓글을 꼭 눌러주세요. 안녕.